기분 좋게 깨어나는 아침형 인간이 되고 싶으신 당신, 반려견이나 반려모가 홀로 있는 어두운 저녁이 걱정되는 당신, 이런 여러분께 꼭 필요한 필립스 휴 제품을 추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파일럿 남편 반쪽입니다. 지난 아이폰, 아이패드 단축어 영상에서 스마트폰으로 쉽게 조명을 제어하는 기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후에 많은 분들께서 이 조명 제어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스마트하게 사용하고 있는 필립스 휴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보고, 마지막으로 곧 4만 구독자를 기념해서 총 5분께 이 스마트 전구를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Now once upon a time, I know things never what they seeming. This life sometimes is like a trip. I reminisce, I've been stressing, I've been up, I've been down, run the town, so profound, verbs and nouns.
저희가 오랫동안 유용하게 사용해오던 필립스 휴 제품은 이런 브릿지를 통해서 제어가 되는 방식이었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제품의 경우에는 블루투스 방식으로 별도의 브릿지가 필요 없이 단독으로 스마트폰 제어가 가능해졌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스마트 전구가 어떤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지 소개해 드릴게요. 박스부터 간단히 살펴보면 이렇게 우측 상단에 블루투스 로고가 있고요. 구성품은 매우 간단해요. 설명서와 전구, 끝! 이렇게 사이즈에 맞추어 전구를 설치해주고 필립스 휴 블루투스 어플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조명을 등록해주면 끝인데요. 이렇게 색을 선택하고 조명의 밝기를 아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쉽게 컨트롤 해줄 수가 있고요. 총 1600만 가지의 색을 가지고 있어서 자유롭게 선택이 가능하고, 이렇게 프리셋으로 등록되어 있는 색상 중에서도 쉽게 골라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인테리어 조명으로 다양하게 활용해 줄 수도 있고, 지금처럼 촬영을 할 때 여러가지 환경에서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도 있겠죠. 블루투스 제품의 경우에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굉장한 장점이 있지만, 여기에 추가해서 저희가 기존에 잘 사용하고 있는 이 브릿지와 함께 사용해주면 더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아이폰 사용자의 경우에는 시리를 불러서 조명을 켜고 끄거나 밝기를 조정해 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단축어로 등록해서 사용해주면 별도의 앱을 실행해 줄 필요 없이 바로 on off가 가능하죠. 무엇보다 집이 아닌 외부에서도 조명을 쉽게 제어할 수 있어서 저희처럼 반려동물이 있는 집에서 조명을 유지하거나 늦은 시간에 귀가하는 경우에도 집을 미리 밝혀둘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가장 애용하는 스케줄 기능인데요. 저희 부부는 둘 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스타일이라서 지금같이 해가 늦게 뜨는 겨울철의 경우에는 아침에 일어나도 어두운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원하는 시간을 예약해 둘 수 있어서 기상시간에 맞춰서 불을 밝혀준다거나 해가 지는 퇴근 시간대에 맞춰서 조명을 켜줄 수도 있죠. 또한 조명의 밝기가 최대까지 밝혀지는 시간도 설정해 줄 수가 있어서 웨이크업 라이트의 역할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소리로 깨워주는 알람 기능보다 서서히 해가 뜨는 것처럼 빛으로 비춰주는 알람 기능을 사용해서 기상하게 되면 훨씬 피로감이 적은 상쾌한 하루를 시작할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저희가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필립스 휴 스마트 전구의 다양한 기능들을 알아보았는데요.
What you making this and it's the coffee in the morning, it's the get your mind together, it's the pushing through the weather, it's the
영상 처음에 예고해드린 대로 총 5분께 이 스마트 전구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댓글창에 조명을 받고 싶은 이유와 이메일 주소, 휴대폰 번호 끝 4자리를 적어주시면 저희가 꼼꼼히 읽어보고 가장 필요할 것 같은 5분을 선정해서 내일 모레인 일요일에 고정 댓글을 통해서 공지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
I know this life a mess, but listen, I confess. I know you're feeling stressed. I know this life a mess, but listen, I confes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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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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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I just wake up all my people, let's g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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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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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I just wake up all my people.